네, 안녕하세요. 루도빅입니다. 그리고
안녕하세요, 홍월이에요.
홍월이에요. <laughs> 오!
우후!
이제 오늘은 바로 무엇을 소개할 거냐? 오늘 정해놨어요, 미리.
어떤 거죠?
바로 이제 사이보그새랑 이제 비행선이죠.
사이보그 새랑 비행기요?
비행선이야, 비행선.
비행선?
비행선을 소환할 거예요.
오늘은 다 공중력, 공중이구만, 공중.
네, 그래서 상당히 조정이 빡셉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소환을 할 건데, 뭐부터 소환할 건지 바로 이거예요.
어, 이게, 오, 새다. 창공새다.
옴닉장. <laughs>
가니 메데스 사마. 잠시만, 이거 일어나라 오.
일어나라 옴닉장. 그 새 같아요.
예. 이거 진짜 새 아니야, 그냥?
그냥 새죠.
오.
네.
오.
이인승인 걸로 알고 있는데
아니야, 삼 인승, 삼 인승.
삼인승이죠.
아예 오 인승이네. 조종하는 한 사람 한 명, 타는 사람 네 명.
탄 사람은 네 명. 꽤 상당히 고퀄리티죠. 제가 알기로는 다른 스크랩 메카닉 외국 유튜버들이 이걸 상당히 많이 사용, 소개를 많이 했어요.
예, 엄청 고퀄이.
한번 날아볼까?
잠시만, 이거 문 닫는 게 뭐야?
스위치일걸? 스위치
스위치를 못 눌러.
수동 아니야?
잠시만요, 이거 무거운 거 아닌가요? 날질 못해.
이게 어 내가 서 있어서 그런가? 근데 이거 지난번에 내가 심심해서 소환했을 때는 날았어.
어. 오.
오, 한번 내가 조정해볼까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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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지금 이거 조종, 조, 조조를 해야 돼. 어, 됐다. 세웠고.
조조를 해야 돼? 조조?
조조?
오, 날았다.
와, 날았다. 저기 근데 앞으로 어떻게 가죠?
이제 앞으로 가면 되네. 야, 입 벌렸어.
어?
앞으로 가는 키 앞으로 가는 거 아니야?
아, 오 번.
오 번?
걷어, 걷어.
걷어, 걷어. 이거 헬기 아니야? 이 정도면? <laughs> 참, 헬기처럼 나는데?
잠시만요, 너무 앞으로 숙인 거 아닌가요?
뒤로 숙여야 되지 않아?
저기요. 뒤로, 뒤로 숙여야 될 것 같아요.
야.
오, 날았다.
오, 초고퀄이네 이거.
그러니까. 야, 밑에 봐봐. 진짜 <laughs> 새가 날고 있어. 그림자가.
퍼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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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덕.
오.
이게 번호가 뭔지만 알면 조정이 쉽네 이건.
그래서 알았나요?
예. 이게 구 번이 기초 베이스고요.
이제. 예.
오 번이 앞으로 숙이는 거고 육 번이 뒤로 숙이는 거고 일 번이 나르는 거.
그래요? 그리고 한 바퀴 돌 수 있을 것 같은데?
한번 날아볼까요? 아, 그리고 이게 하늘을 날면은 문이 자동으로 닫히네.
어. 와, 센서. 아, 센서가 밑에 달려있네.
이야.
<laughs> 내가 말하는 거 한 바퀴 돈다는 게 이게 아닌데?
어, 이게 아니야?
오른쪽 왼쪽으로 돌 수 있느냐 그거던데.
아, 그거였어?
어허. 좌회전 우회전이 되나요 이거?
네, 돼요. 삼 번이랑 사 번 누르면 됩니다.
오. 오. 저는 이게 숫자 패드로 컨트롤 하니까 되더라고요.
아, 왜 벽에 부딪혔네?
이게 맨 끝인가 봐.
몰랐네.
괜찮아. 반대쪽으로 또 비행기 설치하면 돼.
아니야, 돌릴 수 있어.
힘내세요. 앞으로 숙여. 앞으로 숙여. 뒤로 숙여. 뒤로 숙여.
야, 간다.
오. 어, 중심, 중심. 오, 역시 홍월이 운전 잘하는 것 같아. 나는 만들기는 할 줄 아는, 만들 줄은 아는데, 조종은 네가 더 잘하는 것 같아.
와, 힘들다. 이게 구 번을 기초 베이스로 깔아야 되는데 존나 시끄러. <laughs> 겁나 시끄러. 어.
그래서 이거 왠지 그거 해야 될 것 같아.
육 번. 아, 착지.
소리를 줄여야 될 것 같아. <laughs>
힘들었습니다.
줄여져 있다, 다행히.
손님 도착했습니다. 내리세요.
여기 어디에요? 저 꼈어요. <laughs>
어, 여기가 바로 황야입니다.
예. 황야이군요.
<laughs> 예, 여기 화성입니다.
화성인가요, 여기는?
저희는 이 새를 타고 우주를 탐방을 하고 왔죠.
<laughs> 예. 뭐, 무슨, 뭔데, 이제, 쟤 뭐, 우주인이야? 우주맨.
<laughs> 우주새요, 우주새.
우주인?
시조새도 아니고 우주새야, 우주.
이제, 이번에는 비행기를 소개할 건데, 엄청난 크기 비행기. 생각보다 작네. <laughs> 나 엄청 클 줄 알았는데.
뭐지? 야, 새랑 똑같은데.
뭔가 색깔 베이스가 똑같은데? 그,
어, 일단 조종하는 석은 여기네.
자, 이번에도 홍월이가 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일단 구 번이 문 열기.
운전은 역시 홍월이죠.
원래 영 번도 있어야 되는데 영 번이 안 울리고요.
영 번은 그거 왜 안 눌리는지 모르겠네.
아, 이거 앞으로 뒤로, 아, 앞으로만 가능하구나.
그 영, 영 번이 무슨 키인지 한번 보자.
영 번이 아마 왼쪽 문 여는 걸걸? 오른쪽 문?
아, 그래?
어.
그럼 딱히 쓸 일이 없네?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구 번이 그냥 문 열기고
음.
팔 번이 스위치긴 하는데 이게 베이스, 이것도 베이스네.
어, 어, 뜬다. 살짝 떴다.
올라갑니다. 앞으로, 어,
오, 앞으로 점점 숙이는데요, 얘가? 키 알아가는 중.
어, 팔,
저기요, 신기한데요. 앞으로 <laughs> 가질 않아요.
어, 지금 조정 중이거든요.
네.
잠시만요.
저희 어디 가요? 끌려가요? <laughs>
네, 저희 지금 우주 탐방, 우주 쓰레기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거 버튼 하나가 잘못됐네.
얘 원래 앞으로 간 거 아니야, 설마? 방향키도 눌러봐서 방향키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부스터!
부스터!
후!
아, 이 사람 약간 내가 옛날에 만드는 식으로 했네. 그러니까 앞으로 숙이게 한 다음에 저 뒤에 있는 부스터를 중심 잡는 걸 만들어놨네.
잠시만요.
저기요, 이거, 아!
아, 아,
와, 렉이 안 걸려, 근데 이거. 최적화됐나? 보통 이렇게 부딪히면 렉 걸리잖아, 이거.
돌릴 수 있나? 돌릴 수 있나? 돌릴 수 있나? 돌릴 수 있나? 아, 못 돌리네.
내가 돌렸음. 어울리 한번 최고 고도까지 가보죠.
알겠습니다. 엄청 느려요, 근데. 따라라따, 따라라, 따라라따, 따라라라라, 따라라따.
따, 따.
어.
<laughs> 우리 유튜브 있는 대로 그냥 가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
어, 잠시만, 이거 방향 돌리기가 안 돼.
저기요, 추락하거든요.
예. 야.
이게 뭐, 못 꺾, 못 꺾나요?
야.
이거 방향키 아니야 또 이거?
아니야, 방향키는 아니야. 오 번이다.
오 번이야?
어, 오 번인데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.
안 꺾이냐 왜? 이 어디가?
꺾는 게 없어. 아, 꺾는 게 칠, 팔 번인데, 아, 칠, 육 번인데 칠 번이 안 눌려.
어.
한마디로 우리는 쪽으로밖에 못 돈다는 거.
어, 잠깐만요. 앞키 눌러야 될 것 같은데요.
아! 뭐야?
뭐 세워졌어.
<laughs> 깔끔.
야, 이 비행선이 완전 지금 컨트롤이 좀 어려워서 새보다 세워드릴게요.
어. 아니 이거 뭐 돌리는 게 없어.
그러니까. 자, 유튜브 있는 데로 가주세요.
유튜브가 어디 있죠?
저희 앞쪽에 보시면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. 왼쪽이 멀리 보여요.
어...
저기요?
어! 죄송해요. 제가 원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잠시만요. 조정 좀 하겠습니다. 조정 가능할 거야. 가능할 거야.
그냥 해요. 그냥, 그냥 세워.
아, 뻑. 이런 뻑뻑한 비행선을 봤나.
그래서 오른쪽으로 꺾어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못 꺾, 못 꺾지.
어, 못 꺾어.
칠 번이, 칠 번이, 칠 번이.
아저씨 앉아요. 위험해요. 봐봐 이렇다니까. 으아!
와. 와, 안 앉았으면 나 멀리 날아갈 뻔했네. 저기요, 그냥 차 타고 가죠, 저희.
어, 이 이거 노답이야. 노답. <laughs> 비행선이 아니 칠 번이 안 돼.
그래서 근데 우리가 탈 만한 차가 없어.
칠 번이. 아 뭐야 이거야?
어. 여기다가, 여기다가,
의자만 설치.
어, 설치가 안 돼. 됐다. 고고띠.
와.
와,
달려라! 이게 부스터!
부스터. 왠지 유튜브 칠 것 같다.
미쳤다.
미쳤다. 내리, 내리자.
<laughs>
우리 이십일 분 찍었다. 엔딩이다. 왠지 그거 같지 않냐?
벌써 이게 시-
스웨덴 요리법.
<laughs> 야, 벌써 그만큼 찍었어. 야 잠시만, 유튜버가 또 콜론데?
거꾸로 됐네.
<laughs>
무슨 고무, 고무신 거꾸로 신는 것도 아니고. 자, 오늘은 새 비행기라고 해야 되나? 비행기 새?
어, 철갑새. 철새, 철새, 철새.
철갑새. 철새.
철새.
<laughs> 철새를 한번 봤고요.
<laughs>
약간 되게 제일 신기했던 것 같아요. 저희가 스크랩 메카닉 리뷰를 하면서. 그쵸?
아니 그나마 잘 날아. 잘 날아. 정말 잘 날아.
그나마 비행기, 우리가 비행기를 리뷰를 했었는데 그때는 홍월이 없었고 요번에 한 거는 근데 홍월이가 몇 번 비행기를 연-, 한번 운전을 많이 해봤잖아.
그나마 정말 잘 어.
그래서 확실히 이게 제일 잘 나는 걸 알고 있어요. 저 느끼거든요.
야.
홍월이가 운전을 제일 잘하는 비행기인 것 같아요. 비행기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저 비행선은 어, 좀 조작법이 복잡하다.
얘가 약간 일 번이 앞으로 숙이는 건지 이 번인지 삼 번인지 감이 안 잡혀.
비행선 아직도 저렇게 어, 들이 누웠어.
아유 저기 발 뻗고 자네.
발 뻗고 자네. 발이 있나?
어 발 없지? <laughs>
<laughs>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좋아요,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제 무슨 차량을 리뷰해달라 라고 하-, 해주시면 저희가 리뷰를 해, 해주죠, 홍월님.
네.
그래서 이제 댓글에도 많이 적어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. 빠빠씨.
빠빠띠.